오 일간 계속된 불길, 사망자 열다섯 명. 한반도에서 가장 큰 화마가 지나간 뒤 남은 건 타버린 숲, 사라진 마을, 그리고 멍한 주민들의 눈동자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직면한 산불 대응 시스템의 민낯, 그리고 기후위기의 잔혹한 현장입니다. 오늘은 의성 산불위 전개부터 피해, 대응, 구조적 문제까지 모든 걸 총정리해드립니다. 오 일째 불타는 땅, 사망자 열다섯 명, 실종자 수 미상. 삼월 이십이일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은 강풍을 타고 안동, 청송, 영양, 영덕까지 총 네 개 시군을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사망자, 안동 두 명, 청송 세 명, 영양 네 명, 영덕 여섯 명으로 총 열다섯 명의 사망이 보도되었습니다. 사망 원인, 도로와 마당에서 질식한 채 발견되거나 차량 대피 중 연기에 휩싸여 폭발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가족이 대피 중 차량이 전복되기도 했죠. 즉, 불이 무서워서 도망가다 죽었다 는 말이 현실이 된 겁니다. 마을 하나가 통째로 사라졌다. 의성 단촌면 하화일리와 안동 길안면, 영양의 전통마을 일부에 산불이 스쳐간 자리는 그냥 잿더미입니다. 한 마을 전체가 형체도 없이 사라졌고 주민들은 옷 한 벌만 걸친 채 대피소에 앉아 멍하니 불탄 집 쪽을 바라볼 뿐입니다. 안동 길안면 정근수 회장은 정말 염치 없지만 도와주십시오. 주민들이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된 걸까? 이번 산불은 단순한 불이 아닙니다. 불씨와 강풍, 마른 날씨와 안타깝게도 놓쳐버린 초기 대응, 이 네 박자가 불행하게도 완벽하게 겹쳐진 재앙이었습니다. 화재 발생 당시 초속 십이 미터 이상의 강풍, 진화 헬기 이륙 불가, 밤샘 대응 불가, 산림 연결 구간을 따라 동해안까지 확산, 그리고 당국의 초기 진화 실패, 지역 간 통합 대응 체계 미흡, 재난방송의 전달력 부족. 결국 산불은 산에서만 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의 틈에서 번진다는 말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전문가는 불길이 사라졌다고 끝이 아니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국립산림과학원 이병두 박사는 인터뷰에서 지금 진화율이 팔십에서 구십팔 퍼센트라고는 하지만 남쪽과 북쪽으로 다시 번질 수 있습니다. 숲이 연결돼 있으면 불씨는 끝이 아닙니다. 즉, 불이 꺼졌다가 아니라 다시 붙을 수 있다는 공포가 지금도 실시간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산불 진압 이후 산사태, 지반 붕괴, 미세먼지 급증, 야생동물과 생태계 파괴, 이 모든 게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진짜 위기는 지금이 아니라 다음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산림과 마을 사이 십에서 이십 미터 이상 이격 공간 확보, 산림 인접 지역 내 불법 소각 금지, 드론 에이아이 기반의 산불 감시 시스템 구축, 야간 대응 가능한 장비 및 인력 확보, 재난방송의 속도, 범위, 전달력 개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의 목숨을 최우선에 두는 대응 설계입니다. 누가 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까? 지금 피해 주민들은 텐트, 매트, 이불, 마스크가 부족하고 하루 칠백 인분 이상의 식사 제공도 벅찹니다. 물, 생리용품, 의약품도 부족하죠. 도움을 주고 싶다면 의성군청 재난지원팀, 안동시청 사회복지과, 대한적십자사 경북지부, 지역방송국 후원 링크 등 공식 채널을 통해 후원이 가능합니다. 재난은 우릴 시험합니다. 이번 산불은 진짜 재난이었고 우리가 가진 시스템은 그 재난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런 재난은 기후 위기 시대의 새로운 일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누가 가장 먼저 피해를 입는지, 누가 가장 나중에 구조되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숲이 타고, 집이 타고, 가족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뭘 배우고 바꾸느냐에 따라 다음 재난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재난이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